안녕하세요. 남한산성면 주민자치회 기획분과 총무를 맡고 있는 엄성 인사드립니다. 기획분과 이천이십오 년 의제를 발표하기 전에 우리 분과위원들의 인사가 있겠습니다. 기획분과위원님 앞으로 나와주세요. 차렷, 경례. 이천이십오 년 우리 분과 사업명은 어서와 남한산성면 처음이지입니다. 이 문구를 봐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기획분과 의원님들에게 의원님 사명명을 한번 크게 외쳐보겠습니다. 제가 선창하라고 의원들 호창해 주십시오. 어서와 남한산성면 처음이지? 수고하셨습니다. 아, 우리 분과는 이천이십사 년 마을 유래 알리기 사업에 이어 이천이십오 년 세 곳을 대상으로 지역 고유성 확립과 홍보를 위해 이 사업을 추진하고자 합니다. 사업비는 한 마을당 삼백만 원으로 총 구백이십만 원으로 책정을 하였습니다. 추진 계획으로서 보시는 것처럼 이천이십오 년 삼월에서 오월 마을을 선정할 계획이고요. 일 차로 마을 이장님들께 협조를 구해 예비 장소를 선정하고, 이 차로 예비 장소에 대해 주민들의 투표를 통해 최종 세 곳을 선정할 예정입니다. 대상자는 잘 알려지지 않은 마을 유래나 독특한 축제 등 관광객들뿐만 아니라 마을 주민들도 잘 모르는 유래를 대상으로 합니다. 선정된 마을에 대한 자료는 우리 분과에서 스스로 자료를 찾, 어, 찾은 후 추가적으로 마을 어르신들을 찾아뵈어 조사 및 작성할 예정입니다.
우리 기획분과는 이 사업을 통해 마을 주민들이 지역에 대한 관심과 애착을 더 갖게 되며 탐방객들에게도 홍보 효과가 나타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 분과는 이 사업을 통해 제작한 안내판을 정기적으로 관리하고 또 이 사업을 우리 분과 장기 사업으로 추진하여 지속적인 지역 내 홍보 요소 발굴을 이어나갈 예정입니다. 지금은 조금 미약하지만 모든 사업이 끝나면 남한산성면 각 마을마다 행복의 문이 열리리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것으로 이천이십오 년 기획분과 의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허부성 총무님을 비롯한 기획분과 여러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문화복지분과의 의제 발표가 있겠습니다. 발표는 이문수 문화복지분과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남한산성면 주민자치센터 문화복지과 이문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분과위원님들 정말 우리 분과에서 준비한 응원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의원님들 나오시죠. 네. 시작. 우리 분과위원님들 정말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의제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분과의 사업명은 숨쉬는 지구를 꿈꾸는 낭만 마켓입니다. 우리 분과는 올해에 이어서 아나바다 행사를 낭만 마켓으로 변경하여 계속해서 이어나갈 계획으로 내년은 숨쉬는 지구를 꿈꾸는 타이틀을 갖고 더욱 탄소 중립을 위해 고민하고 실천하는 행사를 추진하고자 합니다.
사업비 천사백만 원으로 오월과 구월 총 이 회 행사 계획을 개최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내년은 특히 탄소중립 관련 오엑스 퀴즈 등 아나바다 행사의 탄소중립 방법을 생각해보고 실천하는 기회를 행사에 포함할 계획입니다. 올해 행사도 관내 기관, 기관 사회 단체들과 함께 논의하고 준비하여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었는데요. 이런 좋은 기회를 내년, 내후년까지 이어가 우리 남한산성면에서 하는 특색 있는 행사로 자리매김하는 큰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으로 문화복지분과 이천이십오 년 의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문수 분과장님과 문화복지분과 의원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은 환경교육분과의 의제 발표가 있겠습니다. 발표는 강환준 교육, 환경교육분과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남한산성면 주민자치회 환경교육분과장 강환준입니다. 환경교육분과의 이천이십오 년 의제 발표를 하기 전에 작년에 이어 금년에도 수고해 주실 환경교육분과위원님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분과위원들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깨끗한 하천 계곡은 우리에게 맡겨라.
남한산성
많은 박수 부탁드립니다. 우리 분과는 분과의 사업명은 깨끗한 계곡 하천은 우리에게 맡겨라. 남한산성 하천수호대입니다. 우리 분과는 백팔십만 원의 사업비로 이천이십사 년에 이어 남한산성의 하천과 계곡을 조사하고 정화활동 및 캠페인, 캠페인 활동을 이어나갈 것입니다.
우리 분과위원님들의 생각을 남한산성 전 주민의 마음에 넣었을 때 남한산성의 계곡과 하천은 더없이 깨끗해질 것입니다. 또한 적극적으로 자원봉사자를 모집하여 주민자치회원만이 아닌 주민들과 함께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고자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의 사업 시 우리 문화분과는, 우리 분과는 이엠 비누를 제작하여 계곡, 하천 정화활동 및 캠페인 시 나눠드리며 보다 적극적인 주민들의 참여를 유도할 계획입니다. 우리 모두가 끊임없이 노력했을 때 남한산성의 계곡과 하천은 오십 년 전으로 돌려놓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시작은 미약하지만 나중은 창대하길 기원하며 남한산성을, 남한산성을 시작으로 전국 계곡 하천이 깨끗해지는 그날까지 우리는 끊임없이 노력하겠습니다. 이 자리에 함께하신 모든 분들 많은 성원을 기원하며 이것으로 의제 발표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강한준 분과장님과 환경교육분과 의원님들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오 년 남한산성면 주민자치회 사업 의제 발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총 삼백삼십이 명이 참여했습니다. 따라서 오월 말 기준 남한산성면 전체 인원이 이천이백팔십팔 명 중 십사 점 오 퍼센트가 투표에 참여해 주셨습니다. 화면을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찬성과 반대표가 기획분과께 찬성이 삼백팔 표, 반대가 이십사 표, 문화분과 숨쉬는 지구를 꿈꾸는 낭, 낭만 마켓 삼백팔 표, 반대 이십사 표, 깨끗한 하천은 우리에게 맡겨라. 남한산성 하천 수호대 찬성 삼백일 표, 반대 삼십일 표로 세 가지 모두가 통과가 돼서 내년도에 추진할 계획입니다. 여러분께서도 더 많은 조언과 격려를 부탁드리겠습니다.